광주가 자기 집이라고 이렇게 광주를 소개하는 영상을 되게 전문적이지도 않고 되게 친숙한 느낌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거를 보고 즐겨찾기를 해놨는데 그 사람이 수업을 하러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는 알아봐주고 또 친구를 맺고 연락을 하고 그렇게 전 세계 친구들을 만나게 된 게 저로서는 가장 기쁜 반응이었습니다.
아까 현우님이 이제 제가 동영상을 보여드렸잖아요.
네.
그 한글날 그 동영상 그거 어떻게 모았는지 그 좀 에피소드 좀 얘기해 줄 수 있으세요?
네. 네, 10월, 아시다시피 10월 9일이 한글날이잖아요. 한글날인데 10월 7일 날 스타벅스에서 친구랑 저녁 8시쯤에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내일 모레가 한글날이네? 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영상 작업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영상 작업이 쉽지가 않아서 뭔가를 모아서 편집하려면 최소한 몇 시간이 걸려요. 그리고 뭔가를 외국 사람들한테 보내달라고 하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시차가 있으니까. 그래서 아무리 뭘 해봐도 24시간밖에 없다는 생각에 급하게 영상도 하나 만들고 블로그에 포스팅도 하고 트위터에도 글을 올려서 여러분 24시간밖에 없다. 아무 말이나 좋으니까 한국어를 배우고 있으면 아니면 한국인 남자친구가 있거나 한국인 여자친구가 있거나 한국인 친구가 있으면 한글날을 기념하는 영상을 만들 테니까 손으로 그냥 아무거나 써서 저한테 이메일로 보내달라라고 했고, 저는 이제 잠이 들면서 생각을 하기를 오늘 올렸으니까 제가 눈을 뜰 때쯤에서야 사람들이 볼 거고 한 10장 오면 한 3초씩 인터벌을 줘서 한 30초짜리 짧은 뮤직비디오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다음날 메일함을 열었더니 이제 20시간 만에 한 60장이 도착을 해 있는 거예요.
와.
이게 퍼지고 퍼져서 재밌겠다 해서. 그리고 저는 그런 걸 말하면 당연히 한글날 축하합니다만 올 줄 알았더니 이제 김밥 주세요도 오고 한글은 짱이에요도 오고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오고 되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무슨 글자인지 모르겠는 것도 오고.
그러면 그 막 세계 각지에서 다 온 건가요?
예, 24개국에서 왔어요.
아,
24개국 친구들 중에서 또 그 기간을 놓치고 3일 동안 인터넷 못하고 그런 사람들은 못 봤겠죠.
아,
그러면 또 나중에 안타까워했고, 그게 이제 트위터를 통해서 RT를 타고 막 퍼지다 보니까 이제 한 3일 만에 3만 조회수를 넘겼어요.
음,
그러니까 자기는 글씨 하나만 썼을 뿐인데 본인이 스타가 된 기분이었겠죠. 그래서 되게 외국인들이 좋아했고 다음 같은 데서도 많이들 띄워주는 그런 일이 있었고요.
아, 네, 뭐 그러면 올해도 뭐 하실 계획이 <laughs>
예, 재미있었습니다. 예, 올해는 좀 더 미리 준비해서 해야겠죠. 예.
예. 그 다음에 바로.